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솔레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레이어가 354만 달러 상당의 입금 처리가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아시겠지만 솔레이어 팀의 추정 주소가 레이어를 바이낸스에 입금한 사실이 확인되었다. 온체인 렌즈가 이를 전하며 해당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정보를 제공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소위 말하자면은 거래소에서 이 급등 현상을 시키기 전, 그쵸? 바이낸스 쪽에서 먼저 올리기 전에 나타나는 재단 측의 입금 현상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말 그대로 바이낸스가 먼저 움직인다라고 하면 당연히 업비트나 그 외에 다른 거래소들도 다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솔레이어는 전체적으로 하방권에서 매집선을 형성하고 있는 과정인데, 이 구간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저런 이슈성이나 아니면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상방 포지션으로 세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의 기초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솔레이어를 계속적으로 여기에서 추적을 하고 있는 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OBV 수치도 빠지지 않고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쵸? HV도 대바닥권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소위 말하자면은 이 매수세하고 매도세를 비교를 했을 때 이 매수세에 대한 수급이 훨씬 더 강해질 거라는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솔레이어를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전체적으로 좀 수급적인 측면이나 거래량적인 측면 보도록 하면은, 우선은 거래량은 그렇게까지 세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500만 코인, 그리고 하루 거래대금이 한 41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뭐 저녁까지 간다면 많게 하면 한 70억까지도 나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좀 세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는 상태고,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코인 가격이 상승을 할 때 랠리를 펼치고 하락할 때도 또 랠리로 내려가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똑같이 시작점도 그러고 끝나는 점도 그러고 최하단의 이평선 구간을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말 그대로 저점 테스트 구간을 가져갑니다. 근데 올라갈 때에 대한 거래량과 떨어질 때에 대한 거래량일 때, 소위 말하자면 올라갈 때는 항상 거래량이 올라갈 때 늘어나면서 가고, 특히나 거기에 맞춰가지고 OBV 수치도 같이 따라서 올라갑니다. HV도 같이 따라서 올라가고요. 근데 빠질 때는 거래량이 빠져가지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빠진다라고 하면 이렇게 장대 연봉 형태로 빠져버리고, 그리고 OBV도 빠지고 HV도 같이 빠져버립니다. 그쵸? 그래서 어디를 저점 테스트로 잡느냐가 가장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자, HV는 이미 뺄 때까지 다 뺐습니다. 여기 구간에 왔었을 때 이 최하단 구간이 여기라고 했을 때 이평선을 이어보면 더 밑으로 내려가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더 이상 물량이 없어요. 그러면 OBV 수치가 지금 꺾이고 있냐? 다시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소위 말하자면 여기에서도 거래량이 늘리면서 한번 매수세를 가져갔었고, 지금 저점 테스트 구간에 다시 또 내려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빠져서 그런 거죠. 다시 한번 또다시 매집선이 형성되면서 한 텀 올려가지고 거래량 늘리면서 올리려고 하는 모멘텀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다른 거래소가 막 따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그걸 따라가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업비트 자체도 지금 포지션은 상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레이어가 지금 보시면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여기 상방 포지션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입니다. 4,393원에서부터 1,842원까지 그 박스권에서 가장 많은 핵심 물량 처리가 들어왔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올린다라고 했을 때는 뭐 나눠서 이제 수급 처리를 보면서 구간을 나눠야 되긴 하겠지만 1842원까지 다이렉트를 치면서 올릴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최하단 구간으로 잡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전 타이밍 때 여기에서 매집선을 형성할 때 미리미리 매수가를 좀 잡고 들어가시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 투자를 하시다가 이렇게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그리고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이런 실시간 대응, 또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서 좀 대응 처리를 빠르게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수익률을 좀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472에 이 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에이브코인 매수가 204,876원 구간, 총 비중은 80%, 1차 매도가는 30만 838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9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4월 22일 8시 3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선 제가 이틀 만에 이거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코인 상태, 코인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472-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에 실시간 대응 부분, 남들보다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좀 오랫동안 추적을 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저점 테스트 구간이 더 이상 빠질 수 없다라는 거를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래 꼬리에서 떨어지려고 할 때마다 이 수급 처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꼬리가 굉장히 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 처리가 일어나면 일어났지 더 이상 빠질 기미는 보이지 않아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포지션 부분 잘 지켜서 가져가시면 분명 좋은 성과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솔레이어는 딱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